남의 밭에 뭐 하시나요? 고구마 훔쳐가면은 사식 못 넣어줘요. 반가워요.
저번 주에 잘 저번 주인가요? 예, 한 2주 됐나? 이거 심은 지?
네? 2주일까요? 아무튼 몰라요. 2주 안 오면 3주죠 뭐.
앞전에 앞전에 심은 고구마가 저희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면서 했는데
어쨌든 네. 쭉 가보세요. 쭉 가보세요. 쭉 가보세요.
이렇게 다 살았습니다. 이렇게 이파리가
네.
확실히
걸어오세요. 이게 자기야 무성하니까 좋아요? 우리는 남들은 너무 무성하면 안 된다는데 우리는 저기 저 무성해가지고 이거 보세요. 흙 받은 거라고. 풀 돌아다니면서 이런 거 있으면은 해야 돼요. 흙 받아가지고 심은 거라.
이거는
얘도 고구마야 <laughs> 완전히. 이거 예, 얘 저기 뭐야 삽으로 먼저 심은 건데 다 죽은 거 없이 이렇게 이쁘게 잘 나고 있어요.
말려서 저기 해야 돼요. 예.
그러는데 어제 비가 왔죠.
그래갖고 참 또
예. 갑자기 고구마를 심재요. 누구가 미호가
그래요, 맞아요. 누가 하는 바람에 번개 뭐야 뭐 번개불에 콩 볶아 먹는다고 난리 쳤습니다.
번개불에 콩 볶아. 근데 보세요. 자기가 조금이라도 더 심고 싶으니까 엄청 쫀쫀하게 했잖아요.
그래서 간격이 되게 촘촘해요.
땅이 간격을
<laughs> 예, 비 온다고 막 급하게 심었는데 똑같은 방식으로 삽으로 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.
네. 네, 이렇게 눌러줘도 돼요.
그래갖고 몇 단 들어갔죠?
이거요? 아, 얘까지 한 3단 반 정도 심었더라고요, 어제.
예, 그래서 토탈 한 네 단 반?
토탈 한 4단 반 정도? 네. 그리고 보세요. 이거 다 똑같이 삽으로 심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
그리고요. 네, 우리가 막 끊어와서 심었죠.
그랬더니 사는 거는 이렇게 비 와서 바로바로 그냥 다 올라와 있어요.
아, 어제 비가 와서 또 봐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다 머리가 북향으로 가 있어요. 심다 보니까. 예, 이게 우리 이쪽이,
저쪽이 북향입니다. 이쪽이 남향이고요. 집 있는 쪽이.
예.
그래서
그래서 심다 보니 북향으로는 심었는데 뭐 별로 의미는 없겠지만 여기 보실래요? 여기는 이제 참외하고 수박 같은 거 좀 심었다고 제가 방향을 틀었어요.
어떻게 들었어요?
이제 반대로 했지요. 이제 이거는 저기 남향으로 꽂아놔 봤으니까 한번 볼 거예요. 혹시 수확할 때에도 무슨 차이가 있는지.
남과 북이 만나면은 남북통일입니다.
예, 그래서 보실래요? 이렇게 보세요. 우리가 미안.
오,
우리가 심다 보니까 막 이렇게 보였어요. 그렇죠?
네,
예. 그리고 이제 아무튼 이거 비교를 할 건데 이렇게 심고 남은 거 와보세요.
또 어디다 갖다 또 잔뜩 버려놨지.
네, 심고 남은 거 버리면은 또 불쌍하지요. 우린 절대로 그걸 못 보잖아요. 그래서 어제 여기에다가 막 꽂아놨죠, 이렇게.
뭐요 이건 또. 자, 이렇게 꽂아놨습니다.
자,
동산에
짠, 이렇게 무조건 꽂아 놓는 거예요.
여기서도 고구마 캐게 생겼습니다.
이거 흙은 저 양파 쪽에 깔아야 되는데, 그쵸?
그러니까 양파 수확하면 거기다 깔라고.
근데 양파 수확하고 고구마까지 수확하고 나서 흙을 필까 봐요. 마음이 급해서. 그래서 여기에다가 호박도 넘어가라고 조선호박 심어놓고, 뭐 급하니까 고구마 막 꽂아놨지요.
하여간 못 말려요.
못 먹던 <laughs> 말도.
그냥 여기저기 좀만 틈이 있으면 그냥 갖다 꽂아 놓는다고.
저는 있는 꼴을 못 보는데 지금 저 풀도 있는 꼴을 못 봐요. 근데 오늘 일요일이라 벌써 이제 갈 준비해야 되네요.
아, 아쉽지만은 또 오늘 철수를 해야 됩니다.
그래도 다음에 이제 주말에 많이 쉬니까 그때를 기약하면서 우리 고구마야 빠이빠이 하자. 보리수는 컨닝하면 안 돼요.
그래요.
네.
자, 오늘 이렇게 고구마 이번 주에는 마무리 쳤습니다.
네, 언니들이 심었습니다.
고구마 끝!
고구마 화이팅! 우리 고구마 화이팅!
맛있게 달려달라.